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자입니다. 밍아. 제가 예측한 게 또 맞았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앞으로 안 좋은 일이 더 발생한다는 거고요. 무슨 일이 벌어져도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냥 넘어가지 못한다는 거죠. 제가 맞춰서 좋다는 게 아니고요. 이거 알고 계시던 분들 엄청 많은데요. 목소리를 안 내시는 거잖아요. 경제학자분들은 전부 다 아는 거잖아요. 목소리 안 내는 거지. 공영방송이 다 오염이 됐고 정부가 거짓말만 하니까 저 같은 사람이 아는데 모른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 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목소리 안 내시겠죠. 그래서 저라도 미약하나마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응원 부탁드리고요. 제 추가적인 정보는 아래 링크들을 통해서 확인을 부탁드릴게요. 저는 끝까지 싸울 겁니다. 아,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네팔을 보세요. 아, 이대로 가면 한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이대로 가면 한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요번에 한국이 미국한테 염치불구 참 대단합니다. <laughs> 통화 스와프를 요청했는데 바로 거절을 당했습니다. 왜냐? 이재명이니까. 여러분이 미국이라면 해주실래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니에요. 통화 스와프 얘기는 제가 이미 했습니다. 뭐냐? 예전에 제가 뭐라고 했냐면 한국이 일본이랑 여러분이 그렇게 비교하고 싶다면 우리 여러분 말고 그 걔네 그러면 우리 지디피 대비 이천억 불 투자 정도가 맞다. 그리고 통화 스와프 체결하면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통화 스와프를 위해서는 한미 관계가 중요하니까 친미라고 외쳐라. 가서 우린 이제 반중하고 친미할 거다. 대만 싸움 나면 대만 편에 서서 같이 싸우겠다. 그러니까 통화 스와프도 해주고 이천억 불이랑 십 퍼센트나 십이 점 오 퍼센트에서 끊자 라고 제가 가이드라인을 얘기했습니다. 그럼 얘기할 거예요. 너 같은 게 뭔데 감히 우리 이재명 총통을 넘어서서 너 따위가 뭔데. 제가 이게 언젠간 증명이 될 거예요, 여러분. 난 믿어요. 내가 맞다는 걸. 내가 맞아요. 한국은요, 관세가 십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가 맞고요. 투자 금액은 이천억 불이 맞고요. 마스가는 필요가 없어요. 왜냐? 이거 여러분 이 아웃라인 있잖아요. 한덕수 총리 때 나왔던 내용이에요. 제가 뭐, 뭐하러 뇌피셜을 씁니까? 근데 이재명이니까 미국이 안 봐주는 겁니다. 통화스와프 그딴 게 별거냐고요? 우리가 통화스와프를 왜 요청했을까요? 환율 때문에. 한국 환율 박살날까 봐. 왜냐면은 한국의 외화 보유 금액이 사천백억 달러밖에 안 돼요. 여기서 삼천오백억 달러 이상이 나가면은요, 그냥 아웃이에요. 해외 돈 다 빠져나가요. 그냥 여러분 사천백억 불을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삼천오백억 쓰면 망해요, 한국. 끝장난다고요. 근데 여러분 이거 제가 언제부터 얘기했죠? 댓글 좀 부탁드리는데 제가 이거 하도 많이 얘기해서 더 얘기하기 싫을 정도예요. 진짜로. 입이 아플 정도로 얘기했거든요. 이거 지금 나와요. 여러분, 우리 여러분. 이게 지금 공영방송에 지금 나온다고요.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나라가 썩어도 이렇게 썩어도 됩니까? 아니 젊은 사람들은 뭐 바쁘잖아요. 학생들이랑. 모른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와서 아, 트럼프가 무리한 요구를 했던 거구나. 그게 아니라 상황을 다 망쳤다고요. 이미. 이미 망했어요. 관세협상.
통화 스와프 요청한 것도 거절을 통해서 미국을 비난하라는 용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들어요. 여러분, 통화 스와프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laughs> 그리고 이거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여러분도 한번 듣고 웃어주세요. 일본은요, 기축통화급급이고 기축통화국이라고 평가는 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통화스와프가 돼 있죠, 미국이랑. 근데 이재명이 뭐라 그랬어요? 한국도 기축통화국이다. <laughs> 야, 기축통화국이면 통화스와프를 안 해도 되지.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러니까 한국은 기축통화국이 아니에요. 이미 인정을 한 건데 얘네는 그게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그냥. 그러니까 저도 답답한데 한국은 일본이랑 달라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아이엠에프 터질 때 아이엠에프 터지기 직전에 일본이 도와줬으면은 우리 잘하면 기회 있었어요. 솔직히 이건 전문가들 다 알고 있는, 이미 다 알아요. 왜냐? 우리가 엔화는 달러랑 바꿔지거든요. 그럼 그때 우리가 부족했던 게 뭐예요? 달러잖아요. 그래서 한국, 일본 관계가 좋았으면은 우리가 그때 살았다고. 내가 그래서 일방적으로 반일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경제 때문에. 근데 그때 반일했잖아요. 근데 이거 뭐 누가 듣습니까? 지금 반미하죠. 반미하면 통화스와프 해줍니까? 안 해준다니까? 그럼 당연히 안 해주지. 그럼 통화스와프 안 해준 상태에서 삼천오백 불을 마련을 못하면 어떻게 돼요? 한국 날아가는 거예요, 진짜로. 일단 데미지 한번 엄청나게 때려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일단 이거 알고 가세요, 여러분. 왜 통화스와프를 요청했을까? 진짜 아무것도 할 마음이 없으면은 통화스와프 요청을 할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지금 이런 제 내용 다루는 사람 없을 거예요. 저밖에. 거의 없을 거예요. 통화스와프를 요청했다는 건 관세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때려 맞는 게 무섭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건 지지율이랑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해결을 해보기 위해서 통화스와프를 요청한 거예요. 민주당 얘네 알아요. 관세 이십오 이상 때려 맞으면은 너무 단기간 내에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티가 나서 본인들한테 비난이 온다는 거 알아요. 그래서 시간을 벌고 싶은 거예요. 얘네 한국 망하게 하고 싶은 거 맞고요. 별 관심 없어요. 관세 협상이고 나발이고 뭐 한국 경제고 나발이고 아무 관심 없고요. 중국 아가리가 내보면은 한국을 네모로 만들어서 흐물흐물 만들어서 죽처럼 쏘아서 넘겨주겠다는 거예요. 이거 제 말이 맞아요, 여러분. 그러면 시간 끌기 용도니까 본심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통화 스와프를 요청했다는 건 이대로 가다가 관세 협상이 안 되면은 제대로 두드려 맞을 걸 알고 있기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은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니죠. 그럼 둘 중에 하나, <laughs> 여러분. 통화 스와프 안 해주잖아요. 그러면 삼천오백억 불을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지금 이게 빌드업이 뭐냐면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원래 외부에서 끌어와야 되거든요. 예, 앞으로 제가 한 얘기 잘 비교해 주세요. 여태까지 제가 상당히 지금 우리가 여러분이랑 같이 여러분 댓글 제가 활용 되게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 도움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잘 읽어왔는데 지금 한국이 해외에서 삼천오백 불을 가져오기가 되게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은 사람들이 여러분 요번에 지금 막 지금 까부는 사람들 미국에 입국 비, 그 비자 안 나오잖아. 이게 미국만 못 가는 게 아니에요. 미국이랑 연동될 때 다 못 가요. 미국을 건들면 세계를 건드는 거라니까요. 미국은 원래 그런 식으로 연결돼 있어요. 미국의 힘은 우방 국가들과의 관계예요. 그런데 이거랑 똑같아요. 미국을 건드리면 돈도 안 빌려줘요. 미국이랑 관계가 있는 국가는 돈을 안 빌려줘요. 그럼 누가 빌려줄까요? 바로 떠올리시죠. 러시아는 지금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러시아는 옛날에 뭐 관 연결해가지고 에너지 갖다 쓴다 이런 것 때문에 뭐 얘기하면 가능한데 지금은 너무 늦었고 중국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빌드업을 보세요. 야, 통화 스와프 해줘. 미국 당연한 거죠. 너무 당연히 싫어. 야, 우리 삼천오백 불 없어. 이거 갖다 쓰면은 우리 환율 박살나. 그건 니네 상황이야. 근데 이렇게 만들었죠, 한국이. 그럼 뭐라 그랬어요, 국민들한테? 어쩔 수 없이 중국한테 돈을 빌리겠습니다. 이거 나오면 이제 이거는 자폭 선언이에요. 미국이 그거 가만두겠습니까? 그때 그러면 여러분 경제 제재 들어. 이거 미국이 지금 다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막 보이콧이나 경제 제재 엄청 많아요. 미국이 할 수 있는 게 거의 우리가 해외랑 거래를 못하게 틀어막을 수도 있어요. 미국의 힘이 뭐예요? 기축통화국이잖아요. 한국에 달러 못 들어오게 하면요. 끝이에요. 그래서 중국에서 돈을 빌려오면은 이제 날아가는 건데 중국에서 돈을 안 빌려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관세 협상을 못 해요. 그러면 관세가 올라가요. 이십오, 오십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무너지는 거죠. 지금 상황이 좋은 게 아니에요. 문제는 뭐냐면 이재명 때문에 온 국민이 고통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통화 스와프를 요청했다는 거는 한국이 지금 방법이 없다는 걸 자인하면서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수를 쓰는 건데, 제가 봤을 때 여태까지 이재명이랑 민주당을 한 걸 봤을 때 통화 스와프를 진심으로 요청한 게 아니라 통화 스와프를 요청했는데 미국이 거-, 거절했으니까 미국 탓이야 이거랑, 그리고 중국 노선으로 가기 위한 빌드업이 아닐까란 생각을 해요. 이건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그게 아니면 이제 와서 이재명이 백 일 간다음에서 내가 거기다 사인을 왜 하냐, 조건도 안 좋은데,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 뒤통수를 제대로 쳤는데 주제도 모르고 까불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와서 또 실무진은 통화스와프 얘기를 꺼낸다? 우리는 해볼 만큼 해봤다. 여러분, 사람은 변하지 않아요. 민주당은 변하지 않아요. 관세 협상 쇼였죠. 관세 협상이 지금 됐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우리 관세 협상 이십오 퍼센트예요 지금. 그 쇼지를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었다고요. 가만히 있었던 거랑 똑같아요 지금. 아니, 더 악화시켰죠. 그러면 관세 협상 안 되고 있잖아요. 쇼했죠. 그럼 이것도 쇼죠. 사실 솔직히 미국 입장에서 친중으로 가는 국가한테 통화 스와프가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한국에서 들여다보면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삼천오백억 불 이걸 줘도 날아가고, 관세 협상을 안 해서 관세를 때려 맞아도 날아가고, 이거 뭐 차압을 해서 할라 그래도 미국 우방국한테는 안 되고 중국한테 해야 되는데 그럼 추가 제재 때려 맞을 것이고, 이거 뭐 정말 눈에 안 보이는 거죠. 근데 결론은 뭐냐면은 이대로 가다가 언젠가 하나 큰일이 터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벌써 얘기 나오고 있어요. 아이엠에프에 대한 얘기가 아직은 멀었어요. 한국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국가가 아니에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 어른 세대가 많이 해놨어요. 그 정도는 아닌데 너무 바보짓을 하니까 뭔가 일이 일어나도 이상할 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비하셔야 돼요. 아, 저도 이 얘기하기 싫어요, 여러분. 그런데 지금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잖아요. 통화스와프 이거. 통화스와프는 여러분 되게 힘들 때 하는 거예요. 한국이 원래 통화스와프는 체결돼 있으면 좋은데 지금 이 타이밍에 관세 협상 결과물로 통화스와프를 해달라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너네한테 약속한 금액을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실은. 약속한 금액을 못 주면 미국이 관세를 때려도 맞아야 되잖아요. 더 올려도 맞아야 되잖아요. 근데 친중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뭐가 일어날 텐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통화스와프 얘기를 꺼낸 것도 약간 얍삽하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약 올리면서. 피해가면서. 친미, 친중, 친미, 친중 요거 하고 있는 건데 지금 트럼프 기분 되게 안 좋거든요. 미국이 기분이 되게 안 좋아요. 깝죽거리다가 진짜 돼지는 수가 있는데 왜 죄 없는 한국 국민들까지, 아니 죄 있는 사람들이 있구나. 음, 너넨 죄가 있지. 왜 죄 없는 우리까지 괴롭히냐 이거죠. 진짜 억울한데 목소리 내야죠. 예, 보이든 안 보이든 여러분 혼자니까 목소리 내주시고요. 어떻게든 미리 알고 생존할 수 있도록 방안을 찾아야죠. 가만히 있다가 당합니다. 아니 정말 억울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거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지금 제가 정규기간이고 지금 원래는 이제 퇴근을 해야 되는데 지금 늦은 시간, 굉장히 늦은 시간인데 지금 말이 꼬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좀 무리를 해가지고 그래도 이거 꼭 전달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해봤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